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야, 레인보우 로보틱스죠. 오늘 아, 좋은 흐름을 만들어 가다가 그쵸, 음봉을 만들고 마감을 했는데요. 이 종목 여러분들과 함께 앞으로 전망 한번 내일장 어떻게 좀 대응을 해야 될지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할까요? 자, 모든 주식은 월봉부터 보시는 게 좋으세요. 자, 월봉부터 보시는 게 좋은데, 자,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주식은 여러분들 추세를 볼 줄 알면 굉장히 좋습니다. 볼 줄 알면 좋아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추세를 본다는 거는 이렇게 수익을 길게 가져갈 수 있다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쵸? 수익을 길게 가져갈 수 있으면 얼마나 좋아요. 그럼 우리가 이 추세를 보려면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눌림목에 대해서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눌림목. 자, 눌림목이란 뭐예요, 여러분들? 다 아시지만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산 정상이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 높은 산이 여기 있어. 우리는 절대 이 높은 산을 향해 한 번에 못 올라가죠. 그쵸? 이렇게 올라가다가 잠깐 쉬어가면서 체력을 비축해요. 그쵸? 또 체력이 비축이 다 되면 또 올라가다 뭐 체력이 힘들면 또 비축을 해. 쉬엄쉬엄 가면서 이렇게 높은 산을 향해 올라가죠. 때로는 올라가다 포기하고 내려오기도 합니다. 그쵸? 예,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주식도 올라가다 이렇게 쉬어가는 기간이 필요해요. 이 구간을 우리는 뭐라 그래요? 눌림목 구간이에요. 눌림목이라고 해요. 우리는 이 눌림목 구간이 오면 고민이 될 수밖에 없어요. 첫 번째, 아, 매도를 하고 수익을 실현해야 되나? 이런 고민이 생기기도 하고, 그쵸? 두 번째는 아니야, 나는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볼까 하는 고민이 생겨요. 그래서 나만 매도하면 어떻게 돼요? 희한하게 주가는 올라가. 어떻게 아는지, 그쵸? 내가 매도했는지, 또 나만 홀딩하면 어떻게 알았는지 주가는 여지없이 내려가요. 무슨 말씀인지 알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럴 때는 기준이 좀 필요한 거죠. 자, 우리가 기준을 잡기 위해서 뭐다? 장대 양봉에 대해서 좀 알면 됩니다. 예, 이렇게 기준이 되는 장대 양봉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기준봉을 잡고 항상 고점을 그시고 여기에 절반을 그시고 여기 절반, 이렇게 삼 등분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어, 삼 번이 최종 지지선은 맞지만 보통 일 번과 이 번 패턴을 또 잘 지지하면 주가가 급등의 흐름이 잘, 잘 나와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도 보시면 이제 여기서도 어떻게 보면, 자, 보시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주가가 가다 보면 이렇게 된 거 아니야. 그러면 여, 여기서부터 어떻게 돼요? 얘가 일 번, 삼 번, 이 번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우리가 그 다음 봉을 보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얘는 어때요? 일, 이 번에서 급등이 나온 거잖아요. 결국은 십팔 퍼센트. 그러면 우린 그 다음은 또 이거를 하나의 봉으로 잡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봉을 하나로 잡고, 예, 가져가는 거지. 이렇게 갖고 절반 또 이렇게 가는 거지. 다음 봉을 어떻게 볼까? 다음 봉은 또 봐요. 이 번에서 급등이 나오죠. 이런 식으로 해서 쭉쭉쭉쭉 추세를 보는 겁니다. 그러면 최근으로 돌아와서 보면 최근에서 중요한 자리는 일 차적으로 여기죠. 여기. 여기에 절반이 좀 중요하겠죠. 절반과 그 다음에 여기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자, 만 십사만 원. 이게 너무 크니까 십사만 원 정도를 기준선으로 잡고 주봉에다 십사만 원을 거요. 십사만 원을 긋시다. 이렇게 긋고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주봉에서 육십 일선은 뭘 의미할까요, 여러분들? 주봉에서 육십 일선은. 주봉 육십 일선은 뭐다, 여러분들? 분기 실적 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무슨 말씀인지 알죠? 왜 그러냐면 한 달이 영업일수로 이십 일 정도 돼요. 그럼 삼 개월이면 육십 일이죠. 분기 실적 언제 발표해요? 삼 개월마다 발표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봉 육십 일선을 분기 실적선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육십 일선을 돌파할 때, 돌파를 할 때 실적이 좋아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해요. 우량주 매매하실 때나. 그리고 기본적으로 주봉 육십 일선 위에서가 주가의 흐름이 강하다는 거. 이거 정도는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십사만 원을 일봉에 거요. 십사만 원을 일봉에 긋고요. 제가 이평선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우리가 일봉에서도 조금 알아야 될 이평선이 있는데 뭐냐면 어, 여러분들 이십 일 이평선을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이십 일 이평선. 이십 일 이평선은 뭘까요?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다. 또는 생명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제가 이평선이 상승으로 할 때 빨간 점선, 하락으로 갈 때 이렇게 파란 점선을 표시해 드렸잖아요. 그렇죠? 중요한 게 뭐냐면 음, 이평선의 방향성이야. 뭐 이십 일 이평선이 뭔지는 다 알잖아. 이십 일 이평선은 뭐 이십 일선의 종가를 이십 일선을 나눈 선이다. 뭐 이렇게 그러는데 가장 중요한 건 이평선의 방향성이에요. 여러분들은 이평선의 방향성을 믿으세요? 이평선이 상방으로 간다면 상승한다고 믿고 하방한다면 하락으로 간다고 믿으세요? 이거를 믿어야 돼. 가장 기본적인 거 아니에요, 이평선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다? 이러한 상승 구간에서만 매매하는 습관을 기르시면 된다. 무슨 말씀인지 알죠? 절대 이런 하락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주가를 이기려고 매수를 하지 말아요. 이렇게 해서 수익이 났다면 하셔도 되지만 절대 수익이 안 나잖아. 그래서 이 부분 기억을 하시고요. 자, 음, 다시 와서 기본적으로 얘는 단기적으로는 이제 뭐예요? 여기죠.
여기는 지지를 해야겠죠. 예. 이렇게 보시고, 만약에 내가 손절하기 너무 여긴 아깝다 그러면 여거를 기준으로 삼아요. 얘도 도약하는 양봉이기 때문에 의미가 있어요. 일봉상. 이렇게 있기 때문에 여기에 절반을 여기를 손절선으로 잡으면 되겠네. 그렇죠? 이렇게 잡으시면 큰 부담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오늘 음봉이 나왔지만 이 관련 이슈는 저는 꾸준히 계속될 거라고 봐요. 결국 뭐냐면 얘가 어떻게 주가를 업그레이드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결국 뭐다? 여기에 대한 매물대를 어떻게 소화를 하느냐. 단기전에, 단기간으로 이만큼 급등을 했기 때문에, 그쵸? 이만큼의 매물대를 어떻게 소화하느냐가 관건인데, 만약에 얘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조정대 올라갔는데, 이렇게 올라갔는데 여기를 재차 못 돌파하잖아요. 여기서는 그래도 여러분들 미련 없이 나와요. 이거는 뭐다? 기회를 주는 자리일 수도 있으니까. 아시겠죠? 그래서 추세 자체는 아직 살아있어요. 그래서 내일이 좀 중요할 것 같죠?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고, 제가 하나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어 이게 사, 어, 분기 실적을 요즘 발표하잖아요. 실적 보고서 보는 법 좀 알려드리고 마칠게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쳐요. 자, 금융감독원 정-, 공시 시스템에 들어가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이렇게 쳐요. 치면 이제 분기 보고서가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가장 봐야 될 게 뭐냐면, 잘 보세요. 사업의 결을 잘 보세요. 뭐 하는 회사인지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매출 및 수주 상황, 이것도 중요하죠. 이거 보시고, 그 다음에 쭉 내려가면 음, 뭐 요거는 당연히 보, 보셔야 되는 거고, 연결 재무제표 주석도 시간, 이거는 뭐 중요한 건 아닌데 시간이 되시면 보시고, 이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증, 증권의 발행을 통한 자금조달. 보통 우리가 전환사채 때문에 주가가 급락하는 경우가 많이 나오는데, 이것 때문에 여기에 보면 자, 전환사채 물량이 있잖아요. 여기, 여기 회사채 전환사채가 하나 있죠. 이거만 좀, 그쵸? 십사만 주 아직은 미상환된 거예요. 그쵸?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쭉 보면 이사회에 관한 사항도 쭉 보셨습니다. 이사회가 회사의 자질구레한 일을 할 때, 자질할 때 이사회를 하기 때문에 이것도 좀 보시면 굉장히 좋, 좋죠. 중요한 계약이라든지 있으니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그 밖에 투자자 보호를 위하여. 예, 요, 요거 정도만 보시면 되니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보유 종목이라면 이 정도는 <clears throat> 정성을 가지고 보, 보호의 순환도 나오죠. 그쵸? 이천이십사 년, 어, 내년이죠. 천구백 문제니까 이것도 여러분들 잘 보셔요. 표, 표시해 놓으면 좋겠죠. 내가 이게 분명히 이슈가 될 거 아니야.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것도 기억을 하시고요. 예, 이렇게 해서 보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재무제표는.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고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